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국산 에스유브이에서 젠테이가로 불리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먼저 스펙을 말씀드리면요. 이십 년도 삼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이십만 천육백 킬로미터에 사고는 없는데 조수석 휀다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이 팔천팔백만 원으로 추가 옵션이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삼천육백만 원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외판은 black body 컬러에 around view 카메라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판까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 측면 컨디션 보시면 이십 인치 추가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컨디션 여기 약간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 컨디션을 쭉 보시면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컨디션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면요. 이 버튼으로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오 인승 모델답게 넉넉한 수납 공간과 골프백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 반대편 측면 컨디션 보시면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런데 단 여기 아쉬운 곳이 있죠.
기스가 조금 있네. 이런 거는 중고차다 보니까 차가 싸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정도지.
나중에 하부 사진 있어요.
어, 이거는 다른 차고. 일단 이 길에 자는 사람 조심해야 돼. 다 상세하게 찍어 놓은 게 있거든. 새는 것도 없고.
일열 실내를 쭉 보시면 일 인 차주가 탄 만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거든요. 계기판에 주행거리 보시면 이십만 천육백칠십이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시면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전동 시트까지. 센터 fascia를 쭉 보시면 다이얼 기어와 그리고 터치식 공조기, 그리고 와이드한 내비게이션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을 보여드리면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그리고 파피로 패키지 들어가져 있는 에이치유디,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열 도어 트림에 보시면 이 버튼 하나로 자동 선커튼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이열 실내를 보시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나파 가죽까지 이렇게 이열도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순정 매트 대신 이렇게 코일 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당한 옵션이 많이 들어가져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차량 가격은 삼천육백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차량 구입이나 스펙이 더 궁금하시면 엄마THE중고차로 문의 주시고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